하지만 계속 추격하려면 베르단디와 젠키보우를 에너지층으로 진입시켜야 해. 이번 작전에서 난 부지휘관일 뿐이야. 신입 대원에게 모험을 시킬지는 너의 판단에 달렸어.
계속 추격하게 해줘요, 관리자님. 막지 않으면 베인 쇼크가 또다시 발생할 테고, 그럼 더 많은 사람들이 사고를 당하게 될 거예요.
맞아. 그리고 선배인 내가 있지. 내가 베르단디를 잘 챙길게.
젠키보우, 너도 베르단디보다 고작 몇 개월 빠를 뿐이잖아.
그, 그래도 선배는 선배라고.
우리가 에테르 게이저에 들어오게 된 건 모두를 지키기 위해서예요. 이번엔 절대 물러서지 않을 거예요. 관리자님, 자이언트는 우리에게 맡겨주세요.
조심해. 나와 관리자도 미미르 시스템으로 지원할게. 관리자, 걱정돼서 그래? 맞아. 이제 에너지층은 비스베인의 주둔지가 되어버렸어. 에테르 게이저의 설립 목적도 비스베인을 모두 처치하는 거잖아. 됐어. 잃어버린 기억 때문에 슬퍼하지 마. 어쨌든 지금은 테스트를 통과해서 우리의 관리자가 됐잖아.
저기, 관리자님, 저 지하철역에 도착했어요. 젠키보우와 베르단디가 이곳을 통해서 에너지층으로 진입한 게 맞나요? 알겠어요. 지원 업무는 제게 맡겨주세요.
어? 포세이돈한테는 언제 연락한 거야? 어, 잘하는데? 난 네가 첫 작전이라 당황할까봐 걱정했었어. 좋아. 포세이돈이 돕는다면 이번 작전은 훨씬 안심되지.
좀 긴장되지만 힘낼게요. 여기가 바로 엔소피의 에너지층인 것 같을 넘었어요.
베르단디, 일단 따라가 보자.
무사히 물리쳤어요. 적이 나타났어요. 조심해요. 연속 공격! 얏! 어떤가요? 헤이! 여기에요! 시앗! 얏! 얏! 괜찮아요. 동작 한 번에 승패를 가르겠어요. 여기에요! 다 물리칠 거예요. 헤이! 무사히 물리쳤어요.
젠키보 탱고 등장! <laughs> 관리자, 잘 지내보자고. 놀러 가는 거야?
베르단디, 젠키보, 다들 괜찮아?
우린 괜찮아. 스타게이트에 접촉하면 에너지층에서 원거리 전송이 가능하지만 익숙치 않은 사람도 있...
관리자님, 자이언트의 행방을 발견하지 못했어요.
미미르, 베르단디 주변에서 가장 강한 비스베인 에너지를 찾아봐.
아, 귀찮네. 오늘 휴가인 거 몰라? 너희들 정말. 아! 찾았어. 베르단디의 서남쪽에서 비스베인 에너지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어.
확실하지는 않지만 지금으로서는 유일한 단서야.
좋아요, 젠키보. 어서 출발하죠.
어? 자, 잠깐만!
걱정하지 마세요. 해낼 수 있어요.